벨로스터 한 달도 안 된 차량입니다. 한 달도 안 된 차량. 야, 뭐 기사는 없습니다. 뭐 900km 정도 탔고, 예, 워낙 그러니까 뭐 신차죠 뭐. 네, 와, 타이어하고 뭐 캘리퍼 드럼도 엄청 큽니다. 네, 이렇게 실내도 보여주고요. 아, 썬루프까지, 네, 2.0 터보 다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돼 있고, 네, 이런 상태. 잘 보이시나? 와, 이거 뭐, 아, 멋있다, 차가. 자, 이렇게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, 배기 멋집니다. 네, 풀옵션 차량이라, 네. 다 보이시면 뭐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차선 이탈서부터 야, 멋집니다. 차. 그냥 새 거죠, 뭐. 954km 탔기 때문에. 네. 와, 선루프까지. 네. 다 있고요. 그냥 새 차입니다, 이거. 네. N, 벨로스터 N. 야, 아깝네요. 파는 사람은 좀 아까운데 사시는 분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라이트도 이렇게 탁 나오고. 네.
다 있고, 핸들 열선 다 있고, 기어, 네, 다 되고, 뭐 설명할 필요가 뭐가 없는데 이거는, 네, 그냥 뭐 상태가 워낙 뭐 900km 탄 신차기 때문에, 하긴 뭐 신차는 없습니다. 왜냐면 바퀴만 다면 다 중고차기 때문에 신차는 없습니다. 네, 아주 뭐 멋있습니다. 젊은 분들은 아주 타기 괜찮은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. 기스 하나 없고요. 네, 흰색 바디에, 아, 맞습니다. 저도 조금만 젊었으면은 타고 싶네요. <laughs> 아, 실내 이렇게 깨끗합니다. 네. 야, 뒤에 라인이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타이어도 뭐 카본으로 사이드밀러 되어 있고요. 네. 캘리퍼하고 드럼은 엄청 큽니다. 이렇게 옆에 스텝 부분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. 뭐 아직까지도 신차 AS 한참 남았으니까요. 네, 그냥 뭐 어지간한 뭐 새 차에서 비용을 좀 아낀다라고 생각하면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아, 멋있습니다. 지금까지 후니자동차였습니다. 아, 뭐 이건 뭐 시운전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900km고 AS가 한참 남았기 때문에. 네. 아, 정말 따끈따끈한 차입니다. 아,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카톡이나 연락 주시고요. 최대한 손님 편에 서서 이득보다 사람이 남는 후니자동차가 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